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저희 공부방 지금 파업 중입니다. <laughs> 지금 공부방을 물품을 다 지금 책상에다 이렇게 책상에다 다 올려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폐업입니다. 이렇게 보시죠. 책상이며 의자며 모두 공부방에 사용된 모든 물품은 뒤로 이렇게 다 정렬을 했습니다. 공부방 파업한 지 일주일 하고 지금 하루가 지났습니다. <laughs> 우리 공부방 파업 중. <laughs> 왜냐고요? 아, 제가 코로나 양성에 걸렸습니다. <laughs> 이 년 동안 정말 무탈하게 이 년을 보냈는데, 아, 이 년의 코로나 기간이 너무 길었나 봅니다. 이 년 동안 코로나 질병이 확산이 될 때도 정말 아무 일 없었거든요. 그때는 정말 방역을 엄청 철저히 했어요. 두 시간에 한 번씩 방방 굽고 구석구석 연무제에 구석구석 뿌리고, 손잡이란 손잡이는 소독약으로 다 닦고, 엘리베이터 안이랑 엘리베이터 버튼까지 제가 소독을 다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년이 참 길었나 봅니다. 코로나가 좀 느슨해지면서 이제 보통 생활권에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평소와 같이 똑같이 생활을 하기에, 아, 이제 좀 괜찮아졌나 싶어서 어, 조금 방역에 소홀한 제 잘못이 크죠. 그런데 요즘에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이 되더라고요. 아이들도 학교 생활을 하면서 생전 수업으로 수영장에 다녀온 아이들이 우후죽순 코로나 양성이 걸리기 시작하고, 여러 군데 체험학습을 다니던 아이들도 날씨가 덥고, 그리고 체험학습 가면서 아이들과 서로 사람들과 서로 부비부비 하다 보니까 가장 밀접한 접촉을 하다 보니 저희 공부방에 있는 아이들도 하나둘씩 코로나 양성이 걸리더라고요. 아, 경계를 했어야 됐는데 제가 방심한 탓입니다. 어느 정도 좀 조용해지기도 하고, 아, 이제는 어, 파닉스 하는 아이들도 좀 받아봐야겠다 싶어서 제가 요새 몇 파닉스 하는 친구를 받았거든요. 음, 그런데 음, 저번 주 화요일 날 학부모님으로부터 전화가 와요. 선생님, 저희 잘공이가 어제 처음으로 잘공 공부방에 갔는데 밤새에 아이가 좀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병원에 갔더니 코로나 양성이 걸렸습니다. 선생님도 한번 검사를 받아보세요 라고 전화를 제가 받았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가 첫날 왔을 때 이 파닉스를 가르치는데, 아이가 나이는 있는데 파닉스를 처음 한 아이인데 이렇게 말로 설명을 해도 파닉스에 대한 개념이 잡혀 있지 않은지라 말로 설명을 해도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잠시 잠깐 마스크를 좀 내리고, 자, 선생님 입 좀 봐봐, 선생님 혀 좀 봐봐 하고 제가 시범을 보여주면서 제가 마스크를 간간히 내렸거든요. 그게 사단이 난 것 같아요. 간밤에 저도 막 얼굴이 막 빨개지고 어, 몸살처럼 이렇게 조금 아프더니, 아, 그 전화를 받고 나니까 좀 어제 마스크를 간간히 뗐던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더니 즉방입니다. 양성. <laughs> 병원에 다녀오고 바로 학부모님께 문자 드리고, 코로나 양성이 걸렸기 때문에 일주일 공부방 잠시 휴강을 하고 넉넉하게 제가 구 일을 잡아서 휴강을 하겠습니다 라고 어머니들한테 급하게 문자를 드리고 일주일 동안 쉬었거든요. 월요일까지가 격리기간이 풀리는 날이에요. 월요일까지. 어, 월요일까지가 격리기간이 풀리는 날이어가지고 제가 화요일, 수요일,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내일부터 정상 수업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한 구 일을 휴강을 하는 거네요. 거의 한 열흘을 휴강을 하는 건데, 어, 좀 안전을 위해서 넉넉하게 휴강을 하고 제가 공부방을 쉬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계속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거의 애벌레처럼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아, 방심한 제 탓이죠? <laughs> 제가 수업을 하면서 문법에 대한 영상은 제가 다 촬영을 해서 수업에 지장이 없게 싹 준비를 해놓, 해놨는데, 아, 이 파닉스도 입모양을 다시 재촬영을 해서 마스크를 벗지 않고도 입모양을, 그리고 파닉스의 가장 어려운 그 부분, 섬세한 부분까지도 영상 촬영을 해서 아이들에게 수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다시 파닉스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컨텐츠를 다시 재정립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위기가 오면 다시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걸 또 제시도 하고 또 그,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방안이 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기와 기회는 한꺼번에 찾아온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번 기회로 인해서 공부방의 파닉스 프로그램을 다시 재정립하고 부족한 부분을 다시 취합해서 어, 시스템과 컨텐츠를 다시 재정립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위기와 기회는 함께 찾아와서 그것을 다시 재정립하고 다시 재도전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일월 일을 극복하면 기회가 되는 거고, 극복하지 못하면 이건 위기가 된다고 하잖아요. 저는 이번 기회를 기회 삼아서 극복을 잘 해보려고 합니다.
내일 공부방을 오픈을 하게 되면 다시 심기일전해서 철저한 방역을 통해서 또 제가 공부방을 잘 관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반성 모드로 가기도 하고 또 대-, 공부방에 방역에 재정립하는 그런 시기로 잡기로 했습니다. 저의 버킷리스트가 호텔에 일주일을 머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계속 먹고 자고 하는 게 제 버킷리스트 일 위였거든요. 그런데 어찌되었든 상황이 다르고 그리고 좀 변수가 있었지만 어찌되었든 음, 버킷리스트 첫 번째는 이룬 것 같습니다. <laughs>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아이고, 살이 찐 건지 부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주일 동안 잘 쉬었고 또 마음을 심기일전해서 어제부터 수업에 들어갈 영상을 다시 촬영을 하고 어, 수업에 들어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에 다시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운영하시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의 방역을 철저히 하셔서 여러분들의 안전을 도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시 심기일전해서 내일부터 다시 수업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아, 거의 구 일을 휴강을 했는데 이 구 일 휴강의 수업을 참 어떻게 보강을 해야 될지 참 난감합니다. 수강료를 다시 계산해서 환불해 드리는 것도 머리가 아프고, 이 구 일에 빠진 수업을 다시 보강으로 하자니 이것도 머리 아프고, 이래저래 고민이 많고 일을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참 걱정이 되지만 어찌 또 이 또한 또 잘 지나가리라 또 생각하고 긍정의 마인드로 다시 재정립하면서 수업해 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안전하게 공부방 교습소 학원을 운영하시길 기원합니다. 어, 흐트러졌던 제 마음을 다시 잡고 정신을 다시 잡고 아이들을 또 새롭게 맞을 준비를 또 전쟁에 나갈 그 철저한 준비를 또 해야겠죠. 여러분들께서도 공부방 교습소 학원을 운영하시면서 철저한 방역으로 여러분의 건강 지키시고 저희 채널을 이용해 주시는 선생님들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건강의 성투를 빌어보면서 또 화이팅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